자, 신버전 파일을 보내는 방법. 여기선 못 보내잖아요. 세로 비율이 조금 보기 그렇긴 한데, 자, 여기다가 자기가 보낼 custom을 꺼내요. 이게 custom이라고 생각해요. 자, 그러면 여기 오른쪽 맨 위에 점 3개 Save Backup이라고 나오죠? 누르면 여기 Share 나오죠? 오른쪽 버튼. 이거를 누르고 그러면 여기 여러 개가 떠요. 여기 드라이브에 저장도 뜨고 지메일도 뜨고, 자기 메일을 적어서 보내면은 자기 메일로 그 파일이 가는 거지. 그러면 그걸 다시 받으면 돼요. 그러면 일단 파일은 받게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구버전에 넣는 방법. 여기 오른쪽 제일 위에 이걸 누르면 여러 가지 폴더가 뜨는데 그 중에서 다운로드 폴더로 가서 자기가 다운받은 파일을 넣으면 되는 거지.